예전에는 관련된 질문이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이 질문을 하는 비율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바 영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런 구도로 영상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면접 시즌이 본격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물론 면접은 계속해서 진행되는 거고 앞으로도 면접이 뭐 시즌이 있다기보다는 수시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근데 어쨌든 많은 분들이 면접을 준비하는 시즌인 만큼 제가 면접에 관련된 몇 가지 인사이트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신문기사나 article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최근에 인담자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를 하나 봤어요. 질문은 이런 겁니다. 인사 담당자 호감 지원자에게 꼭 하는 질문이 있나요? 뭐 이런 거예요. 호감 가는 지원자가 뭐 어떤 사람일까요? 결국 뽑고 싶은 사람이겠죠. 뽑고 싶은 사람이라는 걸 면접에서 만났는데 그 사람에게 이 질문을 꼭 한다, 이걸 점검한다 라는 설문조사 결과가 있더라고요. 약 이백칠십 명이 넘는 인담자의 내용을 조사한 거기 때문에 나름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주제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이 면접에 가시면 정말 많은 질문을 받게 됩니다. 저희가 체인지업에서 함께 분석하고 있는 통계 자료를 보면요, 평균 일곱 개에서 열두 개 정도의 질문을 받는다 그래요. 그 안에서 어떤 질문을 받느냐에 따라서 사실 그 비율만으로도 여러분의 합불 당락이 좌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거를 뭐 그린 라이트 또는 레드 시그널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곤 하는데, 호감 지원자에게 꼭 하는 질문이라고 하니까 이 질문을 받으면 아무래도 합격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감 가는 지원자에게 반드시 하는 질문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구십 점 팔 퍼센트의 인담자가 그렇다라고 답변을 했어요. 그럼 그 내용이 뭐냐를 까고 들어가 보니까 일 번이 이겁니다. 우리 회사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십오 점 오 퍼센트가 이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제가 면접 캠프나 면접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면접관의 질문은 딱 세 종류가 있다고 그랬죠. 필살기 질문, 인성 질문, 로열티 질문. 이 세 번째가 지원동기 관련된 거예요. 예전에는 지원동기 관련된 질문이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이 질문을 하는 비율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있을까요? 뽑고 싶은데 기껏 뽑아놨더니 금방 또 딴 데 가버리는 거예요. 제가 면접관 교육할 때 단계를 가르칩니다. 앞으로 제가 면접관 분들을 위한 영상도 준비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면접관 분들이 알건 모르건 간에 지원자를 평가하는 우선순위 또 나름의 단계가 있어요. 그 시작이 이 사람은 필살기가 있냐 없냐, 이건 우리 용어죠. 면접관 입장에서 이 사람을 뽑으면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라는 어떤 근거를 찾는 단계가 있어요. 그게 넘어오고 나면 우리 회사의 문화라든지 일하는 방식이나 인재상과 좀 더 적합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인성 질문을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직무 면접에서도 인성 면접과 실무 면접을 같이 보게 되고요. 또 최종 면접, 임원 면접이라 하더라도 실무 면접과 인성 면접이 비율이 다를 뿐 같이 섞여 있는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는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 일을 왜 했는가, 어떻게 했는가를 보기 위해서 그 동전의 양면처럼 있는 게 인성 질문인 거예요. 그냥 인성이 뭐 사람 좋은 사람, 성격 좋은 사람 이런 거 뽑는 게 아니거든요. 자, 그런 맥락에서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 검증이 됐다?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딱 하나예요. 로열티. 정말 우리 회사가 오고 싶어하는 사람인가? 정말 이 사람 우리 회사에서 장기 근속할 수 있는 사람인가? 하도 많이 퇴사하고 요즘 오죽하면 대퇴사 시대다 이런 말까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면접관들, 인사팀은 뭔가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확실히 확인하기 위해서 정말 뽑고 싶을 때는 이 질문을 반드시 합니다. 자, 이 질문에 답변하는 방법 핵심이 뭐라 그랬죠? 현직자 인터뷰가 됐건 경제신문 스크랩이 되었건 그 기업과 산업에 대한 분석을 꾸준히 하시고 내 필살기 경험과 그 회사의 경쟁력을 어떻게든 매칭시키는 답변을 하라 그랬어요. 사실 이것만 명확해지면 이미 면접관은 뽑으려고 마음을 굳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만 조사했던 내용을 버무려서 필살기로 답변만 하면 그냥 합격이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체인지업에서 실제 면접 복기록을 같이 뜯어보면요, 불합격한 사람들도 동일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자, 그때는 이걸 왜 묻는 걸까요? 면접은 맥락이라고 말씀드린 적 있죠. 우리 회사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에 대해서 명쾌한 답변이 안 나온다면 확실히 떨어뜨릴 이유를 찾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면접 끝나고 나가게 되면 지원자들이 나간 자리에서 면접관들이 wrap-up 미팅이라는 걸 합니다. 결론은 내는 거죠. 자, 그 자리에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요. 이 사람은 실력 면에서는 이런 게 좋고요, 이런 경험이 좋아요, 인성적인 측면에서도 우리랑 이런 게 잘 맞을 것 같아요. 게다가 우리 회사에 대한 이해도 높고 바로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합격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정반대로 이 사람 뽑아야 될 이유도 좀 불분명하고 경험도 딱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검증해봤더니 우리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잘 몰라요. 그럼 뭐예요? 확실히 떨어뜨릴 근거를 찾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구조화된 채용 시스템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결국 근거 싸움입니다. 확률 싸움이에요. 그 확률을 조금 더 정교하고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면접관의 표가 더 힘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이 질문은 일단 여러분이 필살기 검증이 끝났다는 전제 하에 굉장한 긍정적 시그널을 볼 수 있고요. 여러분이 필살기에 대해서 충분히 질문도 못 받았어. 검증도 안 된 것 같아. 내가 주면 필살기 하나도 못 던져봤어. 근데 이 질문이 나온다면 사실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사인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한번 볼까요? 입사 후 직무나 기업 문화가 맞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직무나 기업 문화가 맞지 않는다면, 자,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게 뭐예요? 나는 너가 너무 뽑고 싶은데 너가 우리 회사를 잘 모르고 들어왔을 수도 있잖아? 생각지 않은 환경이 열렸을 때 어떻게 대응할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사람 자체는 마음이 드는데 혹시라도 그 사람이 잘못 인지한 것 때문에 퇴사할까 봐 걱정이 돼서 던지는 질문이겠죠. 또는 회사가 변화가 많은 경우에 이런 질문을 미리 던질 수 있습니다. 아, 우리 회사는 직무도 많이 바뀌고 기업 문화도 이런 변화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야. 괜찮겠어? 라는 질문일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앞 뒤에 면접의 맥락이라는 걸 잘 봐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호감인 상태에서 이 질문을 하는 것은 앞선 질문과 동일하게 필살기에 대한 검증이 마친 뒤에 이 질문이 나온다면 그것은 의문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을 진짜 붙들고 싶은데 제발 이 말 한마디만 해줘!
라는 답정너 질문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질문에는 그냥 여러분이 적응하셨던 경험을 얘기하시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가치, 이 회사에서 내가 일을 해야 될 이유를 같이 이야기를 하면 면접관은 아주 흐뭇하면서 여러분을 뽑을 때 확신을 가지고 합격을 누르게 될 거예요. 자, top 쓰리까지는 보는 게 좋겠죠? 세 번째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입사한다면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습니까? 이십구 점 육 퍼센트나 되는 분들이 이 질문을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사실 이 질문을 조금 부정적 뉘앙스로 질문하면 우리가 당신을 뽑아야 될 이유가 뭡니까? 막 이런 질문처럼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앞에서 이미 필사의 검증도 됐고 인성 검증도 됐고 로열티도 확인이 됐어. 그럼 마지막으로 면접 말미에 이런 질문을 한다는 것은 지원자에 대한 기대를 표출하기 위한 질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질문을 던질 때 면접관의 뉘앙스가 중요해요. 똑같은 질문을 해도 떨어뜨리기 위해서 질문할 수 있고, 똑같은 질문을 해도 합격시키기 위해서 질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여러분 이 회사에서 펼치고 싶은 꿈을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엄청난 근거나 엄청난 계획 따위는 없어도 됩니다. 너무 계획이 정교하면 오히려 여러분에게 안 좋을 수 있다 그랬어요. 회사는 이 사람을 이러이러한 경로로 키우고 싶은데 여러분이 너무 엄격한 여러분만의 성장 경로를 이야기하면 면접관 입장에서 또 그 부분 역시 압박이 될 수 있는 거죠. 아, 우리 회사는 저 사람을 저렇게 키울 수 없는데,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괜한 고민을 던질 수 있게 돼요. 이런 미래지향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어차피 내일 일도 모르는데, 아니 미래에 일어날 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이때는 수용적인 마인드로 회사와 함께 성장하는 과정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라는 대략적인 방향으로 답변을 하신다면 아마도 면접관은 흡족하게 여러분을 의심의 여지 없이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런 설문에 여러분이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고 면접장에서 어떤 질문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합격과 불합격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결국 맥락이 중요하고 그 질문에 대응하는 여러분들의 올바른 답변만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제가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렸던 필살기 준비 그리고 지원동기 준비면 모든 게 끝난다는 겁니다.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의 면접 준비를 위해서 계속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런 내용을 좀 다뤄줬으면 좋겠습니다. 또는 이런 설문이 좀 이해가 안 돼요. 왜 이렇게 하는 건가요? 라는 포인트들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런 내용들을 분석해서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의 성공 취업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
Wake up, 넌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